안녕하십니까. 창수티비 김창수입니다. 육체와 정신은 하나다. 일어나야만 한다. 육체와 정신은 별개가 아닌 하나다. 강한 정신에서 강한 육체가 나온다. 또한 강한 육체에서 강인한 정신력이 발휘된다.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깨져버린 신체 리듬에서 육체와 정신이 무너진다. 먼저 정신이 무너지면 그의 삶을 살아가는 육체도 무너진다. 많이 힘들어서 차라리 쓰러지길 바랐었던 것 같다. 나약한 정신력, 술의 힘을 빌어, 빌려 사는 삶, 그랬었던 것 같다. 그리고 쓰러졌다. 정신이 무너지고 육체가 쓰러지고. 육체와 정신은 하나로 이어져 있다. 조화롭게 살아가야 한다. 일어나야 한다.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누구나 쓰러질 순 있다. 그러나 누구나 일어나는 건 아니다. 병원 입원 생활을 하며 느낀 것은 나이가 많을수록 쉽게 일어나는 것을 포기한다는 것이다. 일어나기 위해서는 장시간이 필요하다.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일어나야 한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다. 그저 편하게 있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내 모습이 아니란 것을, 아니란 걸 알고 있다. 아기 때 걷기 위해서 천 번 이상의 실패를 딛고 일어선 당신이다. 한두 번의 실패로 좌절하지 마라. 넘어져도 걷기 위해 일어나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아기를 생각하라. 도전인지도 모르고 도전하는 아기의 모습을 따라해보라. 도전인지도 모르고 일어나서 걸을 때까지 한다는 것. 그러나 그걸 대단한 거로 여기지 않는다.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다. 도전은 당연한 것, 당연한 일이다. 강력한 주문. 나는 반드시 뛸 수 있다. 강한 의지를 가진 강한 실행, 실행력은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